아, 네.
그 강아지를 혼자 내두고 오면 안 된다고 그래서.
저희 일단 들어가셔서 이용 설명 먼저 한번 드릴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안전사항 먼저 한번 말씀드리면은 저희 자리 이동하실 때 이렇게 양쪽에 머리 부딪히시지 않게 조심하시면 되시고요.
네.
온풍기는 저희가 코일 매트를 쓰고 있어가지고 움직이려고 하면은 엎어져요. 여기 두고 사용하시면 되시고 온도 조절만 눌러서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네. 네.
이따가 혹시 칼 사용할 일 있으시면 이거 날카로운 칼이니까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 음주류 미니바 저희 여기 제품이랑 가격 붙어있고 안에 냉장고도 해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레드와인이랑 화이트와인 같은 경우는 저희한테 말, 필요하시면 말씀하시면 서브로 가져다 드리고 있어요.
네. 네.
여기에는 없고요. 음, 이 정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음식은 바로 갖다 주세요.
다섯 시 반에 가능하세요.
아, 그래요?
네.
네.
A few moments later.
음식 설명이랑 추천 소스만 해서 옆에 배너에 자세하게 되어 있거든요. pulled pork 정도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햄버거처럼 싸서 드시면 더 맛있으실 거예요.
네.
몇 도 정도로 해드릴까요?
최대한 줄여주세요, 약으로.
일단 꺼드릴까요, 그러면?
예, 꺼줘도 될 것 같아요. 예.
이따가 고객님께서 사용하셔도 되세요.
예.